안녕하세요. 고덕 아마존여전사TV 이현실입니다. 오늘은 월세 300만원 받는 상가 어떻게 하면 초보도 성공적으로 고를 수 있는지 그 꿀팁을 평택에서 21년 경력의 노하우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입지를 보세요. 유동인구가 많고 임대료 수준이 적절한 곳을 선택해야 합니다. 주변 상권 분석은 필수겠죠. 4차선 도로변과 보행자 전용 도로 라인을 같이 물고 있는 코너 자리 같은 경우 광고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물론 보행자 전용 도로는 12m 이상 폭이 넓고 아파트 대단지를 꽉 끼고 있는 골드라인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동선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보행자 라인으로 아파트 대단지 입주민들이 필수적으로 도보로 다닐 수밖에 없는 동선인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 라인으로 초등학교를 물고 있는 베스트 라인 같은 경우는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차선이 8차선 이상이 되면 오히려 상권을 분리하는 효과가 있어서 그다지 선호하지 않습니다. 둘째, 공실률을 확인하세요. 공실률이 낮다는 건 그만큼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너무 높은 공실률을 피하는 거 좋겠죠? 그리고 상가 임대인이 렌탈 프리를 1년 이상 장기로 주는 상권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인기 좋은 상권은 렌탈 프리 기간도 3개월 이하입니다. 한두 달 주는 곳도 있습니다. 렌탈 프리가 짧다면 입지 좋은 곳으로 보면 됩니다. 에이스 자리일수록 렌탈 프리 기간이 짧습니다. 안 줘도 임대가 잘 나가니까요. 셋째, 상가 유형을 고려하세요. 음식점, 카페, 학원 등 업종에 따라 적합한 상가가 다 다릅니다. 내가 임대하려는 업종에 맞는 상가를 골라야 합니다. 근로자 상권에 학원을 오픈하면 안 되겠죠? 평택 고덕국제 신도시만 해도 상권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앞 근로자들을 위한 상권과 서정리역 쪽 아파트 대단지 주거 상권과 2단계 쪽 학군 위주의 주거 상권 쪽으로 나뉘어집니다. 이용하는 고객의 패턴이 다릅니다. 넷째, 입지 좋은 자리는 권리금도 이런 시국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월세 300만원 이상 꼬박꼬박 나오고 있습니다. 수많은 상가 중에서 가장 베스트 입지를 고르시길 바랍니다. 절대 공실나지 않을 자리입니다. 마지막으로 계약 전 꼼꼼히 확인하세요. 계약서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고 주변 시세를 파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 팁들만 잘 활용한다면 월세 300만원 상가 초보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상가가 모두 같은 것이 아닙니다. 되는 자리만 된다는 거 명심하세요. 이런 명품 입지를 볼 수 있는 안목을 키우시길 바랍니다. 자신이 없다면 고덕 아마존 같은 전문가를 믿고 의지해보세요. 확실한 자리 선별해드리겠습니다.